안녕하세요. 아재운동TV 안주인 아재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팀 운동으로 찾아왔습니다. 2인 1팀 운동이고요. 30초씩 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운동을 수행합니다. 지금 제가 3초 하고 있고요. 저희 팀원이 또 30초 합니다. 이렇게 28분 동안 운동이 진행되는데 처음에 몸풀기 옵션으로 버피 112개가 있습니다. 28분 안에 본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버피를 최대한 빨리 끝내야 본 운동 할 때 시간적인 여유가 있겠죠. 여기서 시간 많이 소비하면 안 됩니다. 버피는 최대한 많이 서로 30초씩 땡겨야 합니다. 다시 말해 각자 주어진 30초 동안 최대치로 뽑아내야 하는 거죠. 자, 중간적으로 제가 조금 힘들었는데 저희 팀원과 함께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마지막 버피 끝났고요. 이제 본운동 들어갑니다. 5라운드고요. 푸시프레스, 스쿼트, 스모데드리프트하이풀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을 5라운드 돌아야 합니다. 수행 개수는 각각 50개, 40개, 30개, 20개, 10개, 10개씩 라운드별로 줄어드는 방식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동작이 푸시프레스입니다. 푸시프레스 50개를 둘이서 30초씩 번갈아 가면서 수행합니다. 개수 카운트가 중요하고요. 최대의 관건은 빨리 팀원과 동작을 교대로 해야 합니다. 지금 푸시프레스 50개 끝났고요. 다음 동작인 바벨 스쿼트 50개 들어갑니다. 팀원이 14개에서 만약에 끝났다면 제가 15개부터 이어서 동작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교대로 교대해서 50개를 채우고 또 다음 동작 이어가고요. 주어진 시간이 28분이라 조금 빠듯할 수 있습니다. 바벨 무게는 저희 팀원이 17.5kg이고요. 저는 20kg입니다. 바벨은 사람마다 다 주어진 무게가 다 틀립니다. 제 오른쪽에 보신 분은 25kg로 하고 있네요. 지금 50개 끝났고요. 다음 동작인 스모데드리프트하이풀이라는 동작입니다. 이것도 50개. 이 동작이 제일 어려웠습니다.
30초란 시간이 결코 길지 않게 최대한 많이 하고 또 서로 간의 호흡이 제일 중요한 운동입니다. 바로바로 이어서 바톤 터치를 해야 하거든요. 30초 max 수행하고 또 팀원도 30초 max 수행하고. 자, 드디어 1라운드 끝났고요. 다시 2라운드 시작했습니다. 푸시프레스 40개. 30초 동안에 서로가 한 개수를 알려주면서 개수 카운트합니다. 몇 개 했는지 서로 간에 알려줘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동작을 계속 할 수 있으니까요. 빠른 교대가 필수이고요. 이 운동이 28분이라는 시간 동안에 클리어하기에는 조금 힘든 운동이었습니다. 1초의 여유도 없는 초치기 운동이죠. 바로바로 이어갑니다. 그냥 앞만 보고 달려야 하는 거죠. 30초 동안은. 자, 바벨 스쿼트. 다른 회원님 기록을 보니 거의 빨리 한다고 해도 28분 클리어 각이 나올 듯 말 듯 했습니다. 과연 저희 팀이 오늘 미션 성공할 수 있을지. 30초로 오롯이 max로 뽑아내야 가능하다는 결론입니다. 1초의 여유 없이 바로바로 이어가야겠죠. 자, 중간 편집했습니다. 시간은 중반 접어들었고요. 15분 경과했습니다. 4라운드 시작했고요. 동작당 20개씩 수행합니다. 자, 푸시프레스 동작당 20개씩이니 초반에 50개에 비해서는 상당히 금방 끝났습니다. 자, 바벨 스쿼트 20개. 제가 마저 못 채우면은 저희 팀원이 3초 동안은 이어받아가지고 마저 채웁니다. 정말 3초 동안 미친듯이 서로 폭주했습니다. 자, 스모데드리프트하이풀. 제가 제일 싫어하는 동작인데요. 팀원이 20개 중에 몇 개 수행하고 나서 제가 마무리. 자, 3초 중에 이제 끝났고요. 5라운드 동작당 10개씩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10개니까 금방 가겠죠. 스모데드리프트하이풀 제가 마지막 동작을 끝으로 5라운드는 다 돌았고요. 여기서 끝이냐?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 옵션 버피 112개가 남았습니다. 다른 팀보다 상당히 빨리 라운드 미션 끝내고 버피 돌입했죠. 다른 팀들을 보면 아직 라운드 미션 수행 중이고요. 저희만 마지막 관문인 버피 112개 들어갔습니다. 시간적으로 굉장히 빨리 진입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112개 마지막 팀원이 수행하고 끝냈습니다. 저희 팀, 굉장히 팀원님 열심히 했습니다. 덕분에 빨리 했고요. 22분 컷입니다. 다른 팀들은 이제 버피 들어갔네요. 아직 시간적으로 한 5분 정도 남았는데 결과적으로 다 클리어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